안 하고 나한테 너무하다는 거야? 이래서 집안을 보는 거야, 이래서. 암튼 당장 집 비우고 나가줘요.
네, 나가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비굴하게 신세질 생각은 없네요.
그래요, 잘 됐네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엄마. 유정아, 나가자. 엄마가 남의 집살이를 해서라도 너 이런 꼴 당하게 하긴 싫다. 정 더 깊어지기 전에 너도 마음 접어. 엄마.
대박.
저희 언니가 작년에 결혼을 했는데요. 형부 재산이 3세 경영인으로 베스트 10 안에 들어가는데도 허니문을 아프리카로 한 달간 봉사를 다녀오더라고요. 참 부러웠어요.
그랬군요.
갑자기 일어난 신흥기업하고 전통 있는 집안하고 그런 데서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뭔가 격이 다르다고 할까요? 요란하지 않으면서도 도덕적으로 엄격하고. 얼그레이가 참 엉터리네요. 제대로 안 할 거면 내놓지 말든지. 이 호텔 오너 바뀌더니 차 맛이 엉망이네.
저에 대해 궁금한 건 없어요?
서로 사전에 알 만큼 알고 나오지 않았나요? 어차피 지금쯤 양쪽 엄마들은 두 집안이 합쳐질 경우 생길 이익들을 계산해보고 있을 텐데. 우리가 여기서 순수한 척하는 것도 우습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나가겠다고요?
네.
나하고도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헤어지겠다고요?
네.
그렇게 쉽게 포기가 돼요? 유정 씨!
그까짓 사랑이 뭐라고.
우리 엄마 저렇게 가슴 아프게 만들어야 돼요?
시간을 가지고 설득하면 돼요.
우리 엄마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받은 상처로 가슴이 너덜너덜해진 사람이에요. 더 이상 아프게 하기 싫어요.
우리 서로가 마음만 변하지 않으면 이겨낼 수 있어요. 어머니 웃게 해드릴 수 있다고요. 유정 씨는 그냥 내 뒤에서 나만 따라오면 돼요. 우리 할머니도 엄마도 내가 다 설득할 수 있다고요.
강무열 씨 여기 목장 일만으로도 머리 터지는 사람이잖아요. 신제품 나오려면 첩첩산중인데 골프장 생기는 거 막으려고 뛰어다녀야 하고 하루를 이틀로 쪼갰어도 모자란 사람이잖아요. 사랑 같은 거 잊어버려요. 잘 됐어요. 우리 사랑이 더 깊어지기 전에 이런 일이 생겨서.
한유정.
방 구하는 대로 나갈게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냐. 무열아.
제가 고등학교 때 처음으로 마음 열고 사랑한 여자 너무 쉽게 보냈어요.